자, 양안시 이상 검사와 처방 쭉 또 이어가겠습니다. 자, 그래서 우리 저번 시간에 이제 AC4 AB로 도수를 조정한다. 도수 과교정을 하든지 저교정을 하든지 해서 도수 조금 조정해가지고 양안시 이상을 해결하는 것. 그거에 대해서 얘기를 드렸는데, 자, 시기능 훈련도 뭐 모든 부분에 있어가지고 우리 어떤 모든 그 처방에 있어가지고 이제 combination 할 수 있는 부분이 있어요. 시기능 훈련은 무엇보다도 가장 의미가 있는 것은 음, 요거는 우리가 도구를 쓰거나 어떤 수술적인 거를 하지 않고 효과를 또 볼 수 있는데 비침습적인 그런 장점이 있죠. 그리고 외사위안에서 효과가 큰 걸로 알려져 있는데 최근에는 이렇게 내사위에서도 적용을 해가지고 어, 효과를 본 케이스가 좀 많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 시기능 훈련에 대한 부분들도 우리가 꼭 가지고 가야 될 부분이라고 생각합니다. 자, 그래서 프리즘 가입으로 양안시 이상 교정하기. 이제 시기능 훈련과 도수 조정법, 그것만으로 되지 않아서 프리즘을 가입을 한다 했을 때 우리가 상대 이항 운동 검사를 수행을 해가지고 음. 힘을 직접 측정을 해야 돼요. 그러니까 이건 뭐 하는 거냐면은 외안근이 있으면 안구가 있고 근육들이 외안근이 있다 했어요. 그 외안근의 그 근육의 힘을 직접적으로 재는 거예요. 프리즘을 조금씩 조금씩 가입을 해가지고 프리즘을 조금 조금씩 가입을 해가지고 그 융상 그 이향 능력을 재는 겁니다. 지금 요 밑에 보면은 프리즘을 베이스 아웃으로 해서 프리즘 양을 증가시키면 눈동자는 어떻게 되겠습니까? 프리즘 베이스 아웃에 들어가 있으면 베이스가 두꺼운 기저가 바깥쪽에 이렇게 있으면 눈동자는 안쪽으로 항상 정각을 따라간다 그랬어요. 안쪽으로 돌아가고 그래서 조절량은 어떻게 돼요? 조절량도 증가하게 되겠죠. 그래서 조절량이 증가하게 되니까 어느 시점에 이르면은 흐려 보이는 증상이 생기게 됩니다. 조절이 너무 과해지게 됩니다. 그리고 또 프리즘을 이제 base in으로 해가지고 계속 베이스 프리즘의 양을 증가시키게 되면 눈동자는 어떻게 돼요? 바깥쪽으로 돌아가겠죠. 베이스 두꺼운 쪽이 기저가 이 안쪽에 있다. 그래서 정각이 바깥쪽에 있다. 그럼 눈동자 항상 우리 정각을 따라간다 그랬잖아요. 그래서 바깥쪽으로 돌아가게 되고 조절은 이완되게 되겠죠.
그래서 어떤 시점에 이르게 되면은 물체가 흐려 보이게 되고 이를 흐린 점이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그래서 blur point라고 얘기를 합니다. 자, 그리고 분리점, break point. 흐린 점에서 조금 더 프리즘을 증가시키게 되면은 주시물체가 두 개로 보이게 되는데 이때 프리즘 양을 분리점이라고 얘기합니다. 분리돼서 완전히 보인다는 거예요. 분리돼서. <clears throat> 뭐 임상에서는 조금 더 보기에 편한 확실하게 구분을 지을 수 있는 그 분리점을 기준으로 또 사용하기도 한다는 거. 자, 그리고 이제 회복점. 분리점에서 프리즘 양을 좀 감소시키면은 눈동자는 원래 위치로 돌아가게 되고 사물은 하나로 보이게 된다. 이때를 회복점이라고 얘기를 한다. 그래서 요 세 가지의 점을 가지고 이제 사용을 하게 됩니다. 자, 그래서 상대 이항 운동 검사, 융합 이항 운동 검사라고 일컫는데, 자, 환자의 PRC, NRC 이거를 알아야 하고요. 요 PRC를 실성상대 폭주력이라고 얘기를 하고 NRC를 허성상대 폭주력이라고 또 예, 명명합니다. PRC는 base out 프리즘이 증가됐을 때 내 눈이 융합 운동을 하다가 견디지 못해서 사물이 흐려짐을 느낀 다음에 분리되는 지점을 PRC라고 얘기를 합니다. 그래서 지금 요 우측의 그림에서 빨간색 프리즘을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빨간색 프리즘이 이제 base out 프리즘이 방입되어 있는 상태죠. 이렇게 base out 프리즘이 점점 점점 증가됐을 때 융합 운동을 하겠지, 처음에는. 처음에 융합 운동을 하다가 어느 순간 되게 되면은 견디지 못하고 흐린 점이 발생하고 그 다음에 분리점을 경험하게 됩니다. 그래서 그렇게 이제 PRC는 구하면 돼요. 그리고 NRC 같은 경우는 base in 프리즘을 증가시켰을 때 내 눈이 또 융합을 하다가 어느 순간 견디지 못해서 사물이 분리되게 되겠죠. 그래서 그렇게 이제 구하면 되는데 원거리에서는 이 base in 프리즘으로 인한 흐린 점이 발생하지 않는다는 걸 알고 계시고요. NRC는 지금 파란색 프리즘으로 여기 보시면 됩니다. 이 파란색 프리즘. Base in이 이렇게 장입돼 있는 그래서 요 원거리에서는 쭉 이제 그 눈이 벌어지게 돼 있죠. 눈이 벌어지다가 흐린 점 없이 그냥 바로 이제 분리되는 상황이 생기게 돼요. 원거리에서는. 아, 그래서 요 조절 없이, 조절 이 작용 없이 바로 이제 분리되게 되고, PRC는 이제 흐린 점, 이제 분리점, 회복점 전부 다 경험을 하게 되고, NRC는 원거리에서만 흐린 점이 발생하지 않는다는 거. 그래서 우리가 공식에서 넣어서 계산을 할 때 원래 이제 그 흐린 점을 기준으로 하게 되는데 여기 같은 경우는 지금 원거리 NRC가 없으니까 그때 이제 분리점을 차용해서 쓰기도 합니다. 현재 분리점을 잘 찾으려고 하면은 시프를 약간씩 좀 움직여서 흔들어 주는 것이 도움이 된다. 또 같이 팁으로 알아두시면 좋겠어요. 자, PRC는 양성 상대 폭주라고 또 얘기를 합니다. 조절을 일정하게 유지한 상태에서 프리즘을 기저 외방으로 해서 base out으로 해서 복시가 일어나지 않게 하는 최강의 프리즘도. NRC는 음성 상대 폭주. 조절을 일정하게 유지한 상태에서 프리즘을 기저 내방 base in으로 해서 복시가 일어나지 않는 최강의 프리즘도. 수직은 이제 수평 시표열을 주시하고 우안에 base down 프리즘을 서서히 증가해서 언제 break point가 생기는지를 측정해 주시면 됩니다. 그래서 이게 기대값인데요. 상대 이항운동 검사 이제 요 수평 방향에서 모건 박사가 측정한 요 기대값이 대략 이렇습니다. 그래서 base in 방향에서, 즉 NRC는 원거리에서 발생하지 않는다 그랬어요. 그래서 이렇게 X로 표시를 해뒀고 분리점은 7 플러스 마이너스 3 정도, 회복점은 4 프리즘. 근거리에서는요. 근거리에서는 흐린 점이 13 프리즘, 분리점이 21까지 듭니다. 회복점이 13. 그리고 base out 방향에서 이건 이제 PRC 값이 되겠죠. 요거는 NRC 값이 되고요. NRC 값이 되고요.
그래서 9 프리즘, 분리점 요 19, 회복점은 10, 근거리에서 PRC 17, 21, 11. 다 외울 수 없잖아요. 근데 대략적으로 어느 정도가 그래도 정상 범위인지 그 대략적인 range는 좀 기억을 할 필요가 있는데 base in 방향에서 원거리 여기가 대략 한 7, 8, 9 정도 되고요. 나머진 다, 어, 나머진 다 분리점 기준으로 해가지고 20이라 보시면 돼요. 요렇게, 요렇게는 다 20 정도 되고, base in 방향에서 원거리 이제 분리점은 한 7에서 한 10 정도, 그 정도 사이가 된다라고 아시면 됩니다. 7, 8, 9, 10 정도. 그리고 나머지는 이제 전부 다, 나머지 전부 다 분리점 기준에서 한 20 정도는 나와야지 된다. 그래서 요거를 이제 기대값을 알고 계셨다가 검사를 수행을 했을 때, NRC 값이 너무 작다. PRC 값이 너무 작다. 또 너무 크다. 라고 이제 내가 알 수 있으면은 이 사람의 이제 그 밸런스 균형감을 대략적으로 좀 알 수가 있죠. 그래서 prism bar로 이렇게 수평 이항 운동 검사하는 거. 지금 보면은 자세히 보시면은 여기 두꺼운 기저가 바깥에 있어요. 바깥에 있고요. 요 근거리 시표, 요 근거리에서 시표를 두고 검사를 하는데 base out prism을 점점 증가시키고 있습니다. 근거리 수직 불 시표, 수직열 시표를 보여주고서 이제 검사를 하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base out prism의 증가로 눈은 점점 점점 쪽으로 향하겠죠. 수동 운동에 따라서 폭주가 되고 또 조절이 발생되고요. 어느 정도는 잘 버티다가 나중에는 흐려짐을 느끼다가 분리되는 현상을 느끼게 되죠. 그래서 흐린 점 먼저 체크하시고 분리점 그다음 체크를 해 주시고 그래서 PRC 검사를 원거리 근거리 다 NRC 검사를 원거리 근거리 다 해가지고 이 모건 박사가 제시한 요 표에 합당한지 합당한지 요거하고 좀 비슷하게 이제 그 수치가 나와 주는지 좀 체크를 하면 좋아요. 그래서 그 수치가 그래도 요 안에 부합된다 그러면은 비록 사위량이 좀 크더라도 아, 이 좀 힘이 충분히 있는 상태다. 외안근의 힘이 충분히 축하는 힘, 외전하는 힘, 이게 어느 정도 다, 저기, 이제 충분한 양이 있어가지고, 비록 사위가 있거나 뭐, 이제 조금 밸런스가 안 맞거나 이런 부분이 있어도 이제 극복할 수 있다고 내가 판단할 수 있는 거죠. 아, 다음 페이지 보시면은 수평 융상 이용 검사. 그래서 요거를 정말 좀 이렇게 활용을 했으면 하는 마음에 좀 간단한데요. 자, 프리즘 flipper를 이용해가지고 시각 위치를 변화시키는 겁니다. 그래서 그때 이제 융상을 하기 위해서 안구는 움직이겠죠? 안구 움직이는데 얼마나 빠르게 잽싸게 움직일 수 있는지 그거를 이제 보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시기능 훈련을 하거나 양안시 훈련을, 양안시 기능 검사를 하고 양안시 처방을 하고 이럴 때 반드시 필요한 게 flipper 이 대가 필요합니다. 여러 개가 필요해요. 그래서 도수 렌즈가 들어가 있는 것도 프리즘 렌즈 도수가 들어가 있는 거 등등 해가지고 우리가 좀 이렇게 적절하게 어, 사용할 때가 많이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같은 경우는 요 좌우 하 수평 12 프리즘 base out 요런 flipper가 있는데 요런 flipper가 있는데 지금 한 요 줄에 요 flipper 좌우 수평합이 12 프리즘 base out이 들어가 있는 거예요. Base out이 합쳐서 6, 12 프리즘 base out이 들어가 있는 거예요. 이거는 3 프리즘 base in이 들어가요. Base in, base in, 1.5, 1.5, 뭐 이렇게. 우리 눈이 base out이 들어왔을 때 이제 폭주 자극이 되고 조절할 수 있는 이 힘은 굉장히 세요. 지금 여기 우리 앞에서 보신 것처럼 base out 요 프리즘 어, 가지고 이제 할 수 있는 여기 보시면은 아웃 방향의 힘이 더 셉니다. 저기 in 방향보다. 그래서 요 정도 여유를 주시면 돼요. 6, 6 해가지고 12 프리즘 base out. In에서는 3 프리즘 base in flipper 준비해가지고 그리고 이제 수직 정렬 근거리 시표가 있어야 되고요. 1분 동안 flipper를 계속해서 반전하는 거예요. 내 눈의 상태는 완전 교정돼 있는 상태. 그 상태에서 flipper를 Base out 방향, base in 방향, 반전 계속 해가면서 선명하게 1분 동안 12번 성공을 하는지, 그러니까 5초에 한 번씩은 성공을 해야 돼요. 그 반전에 성공을 해야 돼요. 그 정도 나온다면은, 아, 충분히 그래도 어떤 변화된 시각에서 적응을 잘 할 수 있는 사람이다 라고 생각을 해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 기대값이 조금 낮게 나온다 그러면은 어지러움이나 어떤 시각적인 변화나 요거에 적응이 좀 힘든 환자다라고 생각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원거리에서 근거리 주시 바뀌 그 반대 경우에서도 자극 증상을 좀 호소할 수 있고, 그래서 요 기대값이 충분히 잘 나온다 그러면은 안경을 이제 도수를 자주 바꾸거나 뭐 난시가 축이 바뀌거나 등등의 어떤 그 시각적인 변화나 이런 거에 대해서 그래도 일반적으로 남들보다는 적응을 충분히 잘할 수 있고, 기대값이 잘 나온다 그러면. 그래서 요거를 그렇게 좀 활용을 해주시고 우리가 프리즘 처방을 할 때도 기준이 되면 좋겠어요. 프리즘 처방을 할 때도 요 검사법으로 내가 프리즘 처방했을 때 이 사람이 어느 정도 적응을 할 수 있겠구나라는 그런 가이드가 될 수 있다는. 자, 퍼시벌 기준 1928년도에 거의 뭐 100년 다 돼가요. 그때 벌써 이 공식을 내사의 처방에 주로 활용해 왔다. 그래서 양안 단일 명시역에 중간 3분의 1 영역이 편안하고 선명한 양안 단일 시각에. 뭔 얘기냐면은, 자, 퍼시벌 기준은 퍼시벌이라는 학자가 내가 이 기준으로 해서 양안시 기능 처방을 한다 라고 이렇게 기준 공식을 이야기한 것인데, 내 최대의 융합 범위를 일단 재보고, 그래서 PRC하고 NRC 데이터가 필요해요. 최대로 확대할 수 있는, 최대로 계산할 수 있는 힘, 요 데이터를 활용을 해가지고 프리즘 처방값을 구하는 거예요. 그래서 이 최대 융합 범위에 한 3분의 1 정도 내에서 작동을 해야지 균형감 있게 편안하게 볼 수가 있다 라고 얘기한 게 퍼시벌. 그래서 공식은 아래와 같습니다. P1, P2 지점을 구해주고 EPRC 더하기 NRC 나누기 3, ENRC 더하기 EPRC, 아니 PRC 나누기 3 해서 P1과 P2 그 부호를 보고서 처방을 하는 것인데요. Base out은 플러스 base in은 마이너스 부호를 사용합니다. 지금 요 그림을 먼저 보시면은 좀 더 이해가 빠를 것 같은데요. 양안 단일 명시역의 이 범위가 최대로 내가 벌릴 수 있는 힘과 최대로 모을 수 있는 힘, 눈을. 그래서 요 범위예요. 요 범위에서 내가 이 힘의 3분의 1만 썼을 때 범위는 여기까지고, 자, NRC 같은 경우는 3분의 1만 썼을 때 요 정도 범위예요.
3.33, 여기는 4가 되겠죠. 그래서 요 범위 안에 내 눈에 이 이제 이 영역 범위 range가 0을 포함해가지고 이렇게 들어가 있으면은 무슨 얘기냐면은 내 최대 힘, 최대 벌릴 수 있는 힘, 최대 모을 수 있는 힘, 요거 3분의 1만 썼을 때도 정위인 0을 포함해서 가지고 가느냐, 정위인 0을 포함해서 있을 수 있느냐를 가지고 판단하는 거예요. 그래서 만약에 이 3분의 1 영역, 내가 최대 PRC의 힘과 최대 NRC의 힘의 3분의 1만 썼을 때 이 중앙 3분의 1 영역이 이렇게 바깥쪽에 이렇게 포함되어 있다. 0을 포함하지 않고 바깥쪽에 치우쳐져 있다. 이러면은 그런 문제가 있는. 그러면은 0을 포함해서 정위 상태를 포함할 수 있도록 조금 옮겨줘야 돼요. 또 옮겨주는 데는 프리즘 diopter가 필요한 거고요. 뒤 이제 좀 나오게 될 텐데, 자, 퍼시벌 기준으로 해서 우리가 하나 이제 구해보면은 환자의 PRC가 22 프리즘 base out이다. NRC는 15 프리즘 base in이다. 라고 했을 때 바로 공식에 한번 넣어보셔가지고 계산을 해보시면은 P1은 9.66 base out으로 나오게 돼요. 직접 한번 요거는 넣으셔가지고 계산을 해보셔야 돼요. PRC 자리에다가 지금 22 넣은 거예요. NRC 자리에다가 마이너스 15 넣은 겁니다. 음. 자, 그래서 여기가 44, 여기가 음, 여기가 44고 44에다가 15 더해지니까 29죠. 그래서 나누면은 9.66 프리즘 이렇게 나오게 됩니다. P2는 여기 NRC 자리에 마이너스 15 집어넣게 되고 PRC 그대로 22 오게 되면은 마이너스 30에다 그렇게 되면은 얼마예요? 그래서 8이 되겠죠. 그래서 마이너스 2.67 base in이 나오게 됩니다. 그래서 지금 같은 경우는 하나는 플러스고 하나는 마이너스 2점 몇 나왔잖아요. 그렇게 해서 이 공식으로 이제 그 계산한 게 하나는 플러스 뭐 점 몇 나왔고 하나는 마이너스 뭐 2점 몇 나왔잖아요. 요게 0을 포함하고 있잖아요. 0이 요 안에 들어가 있고 0을 포함하고 있기 때문에 처방이 필요 없다. 양의 처방이 필요 없다. 이렇게 결론 지을 수 있습니다. 편안하게 단일 명시역을 할 수가 있어요. 3분의 1만 사용을 하고도 눈에 외안근의 힘을 3분의 1만 사용을 하고도 충분히 단일 명시가 가능하다. 이렇게 판단할 수가 있습니다. 근데 지금 같은 경우는 또 보시면은 PRC가 30 프리즘이고 NRC가 12 프리즘이에요.
그대로 한번 넣어볼게요. 이 자리에다가 30 들어가게 되고요. 이 자리에다가 지금 마이너스 12 부호 달고 들어가야 되겠죠? 그럼 여기 60이고요. 그쵸? 마이너스 12면 48이 되겠죠? 16 프리즘 base out 나오고. P2는 자, 여기 NRC에다가 마이너스 22 되면 마이너스 24. 그대로 30 들어와주면 되겠죠. 그러면 여기는 6, 아, 2 프리즘 base out. 자, 지금같이 나오면은 0을 어, 지금 어때요? 둘 다 base out, 2 프리즘, base out, 16 프리즘 막 이런 식으로 0을 포함하지 않고 바깥으로 치우쳐져 나가 있어요. 자, 지금 여기 그래프 보시면은 지금 같은 경우가 좀 헷갈리니까 색깔을 자 바꿔가지고 한번 표시를 해 주겠습니다. 자, 파란색으로. 지금 같은 경우는 이렇게 P1과 P2가 0 바깥에 나와 있어요. 하나는 뭐 2점 몇이, 2 프리즘 몇이었고요. 어, 하나는 16이었어요. 하나는 16, 여기까지 가나요? 자, 여기까지 가게 돼. 하나는 16이고, 하나는 2 프리즘이었어요. 그래서 양안 단일 명시역의 그, 어, 네, 충분히 최대한 벌릴 수 있는 힘, 최대로 모을 수 있는 힘의 끝단이, 그 끝단이 하나는 16에 가 있고, 하나는 2에 가 있다니. 아니, 그 최대 끝단의 3분의 1 영역이. 그래서 최대 힘의 3분의 1을 활용했을 때 이렇게 0을 포함하지 않고 비껴나가 있어요. 그래서 요만큼 이 영역을 이렇게 0을 포함하게끔 이동시켜 줘야 돼요. 이동시켜 주려 그러면은 지금 여기 끝단은 이 프리즘이잖아요. 그래서 이 프리즘만큼 렌즈를 가입을 해서 요 0을 포함하게끔 이동시켜 줘야 된다는 이야기. 그래서 이런 식으로 P1과 P2가 부호가 같게 나온다 그러면은 아, 이때는 처방이 필요하구나. 이때는 처방이 필요하구나. 처방이 필요한 값이 나온 거구나. 이렇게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편안하게 볼 수 있는 편안한 영역은 16에서 2 프리즘, 그것도 base out 방향이기 때문에 최소한 이 끝단, 이 프리즘 base out을 장입을 해야지, 그래야지 0을 포함하게끔 요 그래프가 0을 포함 이동할 수가 있는 것. 그래서 이제 값이 P1과 P2가 이렇게 나오게 되면요. 여기서 작은 숫자의 값을 취사 선택해 주면 됩니다. 요 값을 가지고 처방을 해 주시면 돼요. 이 프리즘 base out 이렇게 처방해 주게 되면은 어떻게 된다? 지금 요 단일 명시에서 볼 수 있는 3분의 1만 힘을 쓰고 이제 볼 수 있는 이 그래프 전체가 이렇게 0을 포함하게끔 여기로 이동된다라는 얘기.
그래서 이 프리즘 base out 프리즘을 처방을 해가지고 안경을 씌워주게 됩니다. 이런 경우에. 물론 제일 중요한 거는 환자의 자각적인 증상, 이게 가장 먼저 고려해야 될 부분이고요. 지금 이렇게 처방값이 나왔지만은 자각 증상이 없으면 처방하지 않는 게 맞습니다. 처방값이 도수 처방 어떻게 해라 이렇게 공식에 의해서 값이 나오더라도 자각 증상이 없으면 처방 안 하는 게 좋고요. 네, 굴절 도수는 최대 시력이 나오는 범위 내에서. 이런 경우는 어떻게 해요? 지금 내사위 2프리즘 처방을 했으니까 내사위인 경우죠. 내사위인 경우죠. 이런 경우 어떻게 한다 했어요? 만약에 근시인 경우라 그러면은 약간의 저교정. 예를 들어서 S252 전교정 형태로는 S225를 선택해 주라는 얘기예요. 그렇게 하고, 그렇게 하고, 이제 프리즘 처방. 어, 만약 자각 증상이 있다고 하면은, 자각 증상이 있다고 하면은, 요렇게, 어, 도수도 이렇게 조정하면서 프리즘 처방해주면은, 좋다. 그리고, 방향이 지금 내사위가 아니고 외사위다 그러면은, 이렇게 굴절 도수는 최대한 이 반대로 과교정해 줘야겠죠. 반대로 과교정해 주면서 혹시 이제 프림 처방도 할 수 있지만은 시기능 훈련. 왜냐하면 시기능 훈련이 외사위가 조금 더 효과가 좋기 때문에 시기능 훈련하고 도수 조정하는 거를 조금 더 먼저 고려해 볼 수가 있다라는 것입니다. 네, 여기까지 해서 정리 한번 잘 해보시고 퍼시벌 기준으로 구하는 거, 프림 도수 구하는 거 한번 꼭 반드시 스스로 한번 해보시길 바랍니다.